후안 디에고 쿠아우틀라토아치는 새벽녘 아직 해가 뜨기 전 어두운 길을 걷고 있었다. 미사에 참석하기 위해 테페야크 언덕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던 중이었다. 어느 순간 갑자기 그의 귀를 사로잡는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졌다. 그는 잠시 멈춰 섰다. 음악은 너무나도 천상적이어서 그는 숨을 죽이고 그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바로 그때 눈부신 빛이 그를 둘러싸며 어둠을 밝혔다. 그 빛 속에서 한 모습이 점점 뚜렷해졌다. 그것은 성모 마리아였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시며 우리 모두의 어머니. 성모님은 후안 디에고에게 가까이 오라고 하셨다. 후안 디에고는 두려움과 경외심에 사로잡혀 천천히 성모님께 다가갔다. 성모 마리아는 그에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내 아들, 이곳에 나를 위한 성당을 지어 주기를 바란다. 너는 멕시코시의 주교에게 가서 내 요청을 전하라. 내 사랑과 보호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할 것이다.
제 어머니시여, 저는 당신의 겸손한 종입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는 성모님의 부탁을 받들기로 결심하고 주교를 만나러 가기 위해 그 자리를 떠났다.
저는 뇌병변 장애가 있어서 기계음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마리아 성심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